안녕하세요. 클튜의 결제 정책이 바뀌면서 클튜를 떠나는 사람이 느는 바람에 꿀팁을 모아 올리는 저로서도 이게 맞나, 이 영상이 정말 맞나 싶은 생각을 하고 있는 그림 유튜버 멜트입니다. 아무튼 제목에서 보고 오셨듯 클립 스튜디오에서 선을 빠르게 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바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선을 따려는 그림의 러프가 준비되어 있으실 겁니다. 이거를 투명도 조절을 해서 위에 새 레이어를 만들어서 진행을 하실 텐데, 이 러프 레이어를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B를 눌러주면 레이어 컬러가 파란색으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눌러주면 원래 상태로 돌아오고요. 가시성이 확 좋아지기 때문에 아 이게 뭐야 하면서 막 망설이고 고민하는 시간이 확실히 줄겠죠? 그런 다음에 선을 따는 레이어는 raster layer가 아니라 벡터 레이어로 만들어줍니다. 혹시 이게 없다면은 창 크기를 조금 늘려주면 나올 거예요. 벡터 레이어는 이렇게 큐브가 나와 있어야 돼요. 아무것도 없다면 일반 raster layer를 쓰고 계신 겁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평소처럼 선을 따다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앞머리를 그리고 있는데 이렇게 삐져나오는 선 아니면 겹친 선이 있어요. 그러면 일반 레이어라면 지우개를 쓸 때 제가 지나간 부분만 지워주기 때문에 전체를 다 닦아줘야 하잖아요. 근데 벡터 레이어에서 벡터형 지우개를 사용하면은 이렇게 삐져나온 것만 인식해서 깔끔하게 지워줍니다. 또 이 레이어의 특징은 이렇게 확대, 축소를 하면은 일반 레이어는 화질이 나빠지는 게 보이는데요. 벡터 레이어에서는 그런 게 없습니다. 화질이 유지가 됩니다. 이렇게 벡터 레이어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기능도 있고, 또 일반 레이어에서만 되고 벡터 레이어에서는 안 되는 채우기, 흐리기 같은 것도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그리고 그림 채색을 끝마치고 나서는 선색을 바꾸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선을 선화 레이어 하나에 다 넣지 말고 파츠별로 구분을 해주면 좋은데요. 선화 폴더를 만들어서 정리하면 좀 보기 편한데, 내가 폴더로 묶고 싶은 레이어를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고 또 클릭해주면은 여기 전체가 선택이 됩니다. 그러면 컨트롤 G를 눌러서 폴더화를 해줄 수 있어요. 이걸 눌러서 펼쳤다 접었다 할 수 있는데, 이 선화 폴더 안에 보면은 머리 레이어, 얼굴 레이어, 상의 레이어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위에 클리핑 레이어를 만들어서 원하는 파츠에만 빠르게 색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방법도 있지만 더 좋은 방법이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상단에 링크가 나가고 있을 겁니다. 단 몇 초 만에 선색을 다 바꿀 수 있는 방법인데 아직 확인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요거 말고는 컨트롤 Z 뒤로 가기를 의식적으로 덜 쓰기 그런 게 있겠죠.
완벽한 선이 나올 때까지 나는 다시 긋는다고 그었고 마음에 드는 선을 그었지만 사실 처음에 그은 선과 마지막에 그은 선은 큰 차이가 없다. 얼굴 아니고서야 1, 2픽셀 차이가 그렇게 중요할까? 라는 생각을 그리면서 계속하는 거. 또 펜 설정, 도구 속성에서 보면 브러쉬야 뭘 쓰든 마음에 드는 걸 쓰면 되는데 요 손떨림 보정을 적당히 높여주면은 선이 삐뚤삐뚤해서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다시 긋게 될 확률이 조금이라도 줄어들게 되겠죠? 그러면 알려드린 기능 활용하셔서 더 편한 환경에서 그림 그리시길 바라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